야, 이게 조선시대, 그 조선협객전이라서 조선시대구나. <laughs> 일단 보자. 쇼케이스 영상 사전 예약. 잠깐만, 일단 영상부터 보고 시작하자, 형들. 자, 시네마틱 영상. 오. 이게 제일 공들여 만들었을 영상이란 말이지. 누구야, 이거? 일단 탈 게 나오네. 말 타고 다니죠. 이제 여기서 클래스 나오겠다. 한번 보자. 이게 적들이고. 적들이 누군데? 왜? <laughs> 일단 검사고. 아, 일본 애들이구나. 조선 대 일본 약간 이런 느낌이겠네. 광역기도 있고. <laughs> 이거 약간 전개가 300이랑 비슷한데. 뭔데 이거? 야, 이거 완전 배경이 조선시대구나, 진짜. 칼싸움 하는 거네. 뭐 조총 이런 것도 있겠다. 오호. 마법사 이런 거 안 나오나? 야. 약간 몬스터가 저런 일본 애들로 나오는 거야? 약간 지진이 닮았다. 탈 거. 뭔 소리야, 이거? 이게 그 도산가? 무당이요, 씨.
원거리 공격도 있네. 아, 법사구나. 와, 분위기가 되게 다크하겠는데, 이거. 사전 예약은 이제 오늘부터 가능하니까 형들 이거 하면 되고, 닉네임 선점은 23일부터네. 23일. 23일에서 25일. 세계관이 있다. 한번 보자. 새로운 질서, 고려의 새로운 질서를 세우려 하는 자들과 권력을 지키기 위한 세력의 본격적인 대립이 시작된다. 호호. 일단 고려시대에서 조선으로 넘어가는 그땐가 보다. 위화도 회군 나오고, 맞네. 위화도 회군 나오고. 아, 정치적 혼란. 고려말 권력 다툼과 정치적 혼란이, 무신정권 막 이런 얘기 나오겠네. 외세의 침입. 외세도 침입하고. 이거, 그래, 외세네, 이거. 아, 이분이 이성계였구나. 와, 이거 전통 역사 사극인가 보네. 이성계. 야, 이거 실명 써도 되냐, 이거? 위화도 회군했잖아, 이성계. 태조가 되잖아. 그 조선이 건국됐고, 여기서부터 뭐 고려의 resistance랑 이제 조선 새로운 이성계 세력이랑 그 다음에 왜구랑 약간 이런 느낌이네. 캐릭터는 아까 검객 있었지? 이성계. 이거 제일 많이 하겠네. 기절이 걸리고 귀환 순간이동이 즉시적으로 되고 약간 이런 시스템인가? 만약에 형들 순간이동이 즉시 되잖아? 그럼 무조건 스턴 캐릭을 해야 돼. 방패가 있잖아. 방패. 방패가 있으면 스턴이 있다는 거거든. 보통 방패로 대가리 때려가지고 스턴 거는 거잖아. 궁수 제일 무난하지. 이거 초반에 보통 무소과검으로 시작하는 분들은 궁수가 제일 맞지. 어디 게임을 가나. 아, 궁수나 아까 이번에. 승려, 도술에 특화되어 있는 적을 약화시키는데 뛰어난 모습을 보인다. 아, 약간 그 디버프 계열이네. 아, 그럼 지금 딜러, 디버프, 도사는 그냥 마법사겠지? 도술을 통해 적을 공격하는데 특화되어 있는 협객. 여기는 협객이라 부르는구나. 오케이. 좀 약간 제일 매력적이긴 하네, 캐릭이. 적을 공격하는데 강력한 모습을 보이지만 체력이 낮고. 하, 이게 또. 아, 체력이 낮대. 도사도 할만하겠다. 컨트롤이, 아, 나 도사로 가야겠다. 이거 도사 생각해봐야겠다. 의원, 이건 메딕이지. 이거 잠금이네. 야, 복장 같은 거 고증 다 했구나. 야, 근데 이거 옛날 역사를 다룬 이런 온라인 게임이 없었지 않나? 대부분이 중세 판타지 배경이잖아. 리니지부터 시작된.
이거 어떻게 게임 내에서 녹여낼지 궁금하네.
네, 협객님들 안녕하세요. 2024년 최고의 토종 MMORPG 조선협객전 2M 온라인 쇼케이스 발표를 맡은 최동석이라고 합니다.
토종 MMO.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 한번 해줘야겠네.
조선협객전, 오래전부터 여러분의 해마다 마음을 울리던 이름이 아닐까 싶은데요.
조선협객전 너도 나 구독해줘. <laughs> 좋아요 눌러줄게.
많은 분들이 즐기던 조선협객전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조선협객전 2M의 최초 쇼케이스 사회를 제가 맡게 돼서 한편으로는 긴장.
사장님인가? 아, 사회네. 게임 및 세계관. 아까 세계관은 다 봤잖아.
자, 먼저 조선협객전 2M이 어떤 게임인지 또 어떤 이야기 보따리를 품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조선협객전 2M은 조선에서 일어났던 실제 역사를 기반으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다만 임진왜란이라는 비극적인 역사를 기반으로 시작됐던 원작과는 다르게 이 고려의 멸망과 조선의 건국이 일어났던 여말선초의 시대를 시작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아,
나라의 근간이 바뀌면서 발생한 혼란스러운 시대에 가장 고통받았던 사람들이 누구였을까요?
아까 우리가 봤던 게 맞네. 백성이지.
바로 협객님들이나 저와 같은 일반 백성들이죠. 협객님들은 백성들을 도와주는 협객단의 일원으로서 여러 사건들을 만나게 되고 이성계, 이방원, 정몽주 같은 역사의 줄기를 이루는 위인들을 만나게 되면서 조선 건국을 향한 희망찬 발걸음을 내딛게 되는 스토리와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협객이라고 하는구나. <laughs> 왜 계속 협객 협객 하나 했네. 아, 야, 이건 퀘스트도 한 번씩 읽어봐야겠다. 나 역사 되게 좋아하거든. 나 특히 전쟁사 하면 내가 미쳐 진짜. 나중에 전쟁사 유튜브도 한번 개설해 봐야겠다.
협객님들은 이러한 협객단을 이루고 있는 여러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강한 검과 방패를 다루는 검객, 빠른 공격과 원거리 전투의 궁수, 강력한 공격 도술을 부리는 도사, 전무력화에 특화된 다재다능한 승려, 대규모 전투에서 전방위적으로 아군을 지원하는 의원까지 총 5개의 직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 이성계, 궁수. 아, 나 도사 할 것 같아. 의원은 안 할 것 같다. 나 언제나 나 의원은 안 했어. 메딕은 안 해.
특히 원작 조선협객전에서 볼 수 없었던 신규 직업인 의원이 눈여겨볼 만한데요.
아, 이게 2M이지.
초반 육성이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다수 대 다수의 대규모 전투에 꼭 필요한 존재감을 과시할 수 있기에 전쟁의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맞다. 잠깐만, 형들 좀 멈출게, 이거. 인게임 영상이라서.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다수 대 다수의 대규모 전투에
자, 보자. 레벨은 뭐 300, 100단위로 많이 올라가나 보네, 레벨이. 피는 많이 넘어. 근데 데미지가 얼마 들어가지?
필요한 존재감을 과시할
지금 얼마 들어갔어? 데미지가 22만씩 들어가네. <laughs> 22만씩 들어가네. 이거 사람한테도 이렇게 안 들어가겠지? 잠깐만, 탈 거 있고, 자동사냥 있고, PK는 뭐지? PK 모드를 켜고 끄고 하는가? 이건 타겟 지정일 거고. 스캔도 있나? 뭔가 스캔 창도 있을 것 같다, 느낌이. 1, 2, 잠금.
스킬이고 쿨 타임. 21, 22, 23 이건 뭐지? 일단 한 화면에 들 수 있는 슬롯은 8개야. 아, 이게 슬롯이 적게 있을수록 그 컨트롤에 대한 좀 격차가 좀 많이 나. 왜냐면 슬롯을 바꿔가면서 계속 싸워야 되거든. 요런 거에서 좀 이제 틀 형님들하고 나랑 차이가 나지. 오케이, 뭐 UI는 익숙하긴 하네. UI는 익숙하네. 설문조사 있다.
전쟁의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역기도 있고. 의원이 광역기 있다. 의원도 생각해 봐야겠다. 사냥 효율을 좀 봐야 되거든.
자, 이번에는 게임 내 시스템 중 조선협객전 2M만의 장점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그래픽이 3D로 제작됐다는 점인데요.
장점.
퀄리티가 한층 높아졌으니 화려한 그래픽도 함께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3D야 이거. 2.5D 아니야?
추가로 조선의 건국과 관련된 방대한 스토리 또한 빼놓을 수 없겠죠. 이 화려한 그래픽에 우리 선조들의 신명나는 역사 이야기까지 반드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장비입니다.
장비? 아, 장비.
장비는 무기 6종, 방어구 6종, 장신구 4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
직업별로 착용할 수 있는 특별한 방어구를 통해 더 높은 방어력을 가져갈 수 있게 구성됐다고 합니다. 장비는 몬스터에서 드롭되거나 재료를 합성해서 제작할 수 있는데요.
오케이.
누구나 쉽게 장비를 획득할 수 있어서 파밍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해 보입니다. 장비에서 특이한 점은 옵션이 랜덤으로 부여되기 때문에 좋은 옵션을 가진 장비의 가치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아, 이 디아블로. 아, 디아블로처럼.
장비의 옵션을 확인하는 것도 또 다른 재미 요소가 되겠죠.
와, 이거 아이템별로 가격 차이 나네, 이러면.
다음은 무공과 도술 시스템인데요. 조선협객전 2M은 각 직업별로 특화된 무공이 주어지고 해당하는 무공을 강화할 수 있도록 무공의 수를 과감하게 줄였습니다.
스킬 수를 줄였다는 건가?
비급서를 통해 배운 무공과 배우지 않은 무공의 데미지 차이가 매우 크기 때문에 비급서의 중요도가 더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급서를 통해? 비급서가 뭐지? 보스가 드랍하나 보네.
추가로 무공과 도술은 3레벨씩 상승할 때마다 더욱 화려한 이펙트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꼭 강화하셔서 직접 눈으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무공 강화에서 또 차이가 나겠네.
자, 다음으로는 조선 땅을 다니기 위한 필수 아이템 마패입니다.
마패는 뭔데?
게임 속에 드넓게 펼쳐진 조선 땅을 그냥 걸어서 다닐 순 없겠죠? 조선협객전 2M에서 마패는 최대 8개까지 착용할 수 있습니다.
마패 차면 스탯 올라가고.
그 중에서도 메인이 되는 3개의 마패를 제외한 하위 5개의 마패는 최대 50%의 속성만 적용됩니다.
속성만 적용된다고?
외형 기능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말을 탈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형, 말은 관계없이 외형은 자기가 원하는 걸 할 수 있네.
자, 그리고 원작에 대비해서 밸런스의 개편이 이루어졌는데요. 기존에는 높은 공격력으로 상대를 한 방에 죽이는 경우가 많았지만 다수 대 다수의 전쟁이 가능하도록 밸런스가 조정됐습니다.
RVR.
이렇게 스펙의 양극화가 크지 않도록 개선됐기 때문에 PK의 재미가 극대화된 것이
용놀이 안 된다 이거지?
자, 이제 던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던전은 특수던전 3종, 보스던전 1종, 수련동굴 1종 이렇게 총 5개의 던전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던전 5개.
던전에서는 일반 사냥터에서는 구하기 어려운 특별한 아이템이
잠깐만, 잠깐만. 던전이 잠깐만. 줄 수 있는 힌트는 다 봐야지. 기본 시간 1시간. 기본이 다 1시간이고 충전하는 거네. 충전 시스템이고. 보스 던전 수련 동굴.
던전에서는 일반
매일 오전 5시 초기야.
사냥터에서는 구하기 어려운 특별한 아이템이 드롭된다고 합니다.
응? 방금 뭐야? 도전 불가. 형들 미안, 나 이거 잠깐 멈추면서 볼게.
던전에서는 일반 사냥터에서는 구하기 어려운 특별한
자, 수련 동굴에 도전 레벨이 있네. 아, 수련 동굴은 혼자 하나 보다 계속. 제한 시간 5분 안에 다 깨냐 마냐.
아이템이 드롭된다고 하니까 조선협객전 2M에서 가장 치열한 격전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순역. 버려진 동굴에서 보스 잡고.
그리고 오픈 이후에도 2주마다 새로운 업데이트를 통해 협객님들께 다양하고 풍성한 콘텐츠를 제공해드리고자 최선을 다한다고 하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업데이트 주기가 2주네. 야, 업데이트 주기 2주면 좀 느린 거 아니야? BM. BM 어떻게 나올라나?
다음은 협객님들께서 어쩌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 BM인데요.
요새 MMORPG는 BM이 제일 중요하잖아.
조선협객전 2M은 패키지 상품을 최대한 줄이고 낮은 가격으로 책정해서 다양한 상품들을 게임 내 재화로 구매할 수 있게끔 편의를 제공했습니다. 협객님들의 부담을 줄이는 데 초점을 맞췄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내재화. 초과고문을 할 수 있다 이 얘기지.
마지막으로 조선협객전 2M의 앞으로의 업데이트 방향성입니다. 육성에 필요한 컨텐츠와 유저 간 대결 구도의 지역 점령전, 통합 던전, 문파 토벌 등 서비스 오픈 후에도 다양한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허. 문파 토벌? 아, 여긴 길드를 문파라고 하겠구나.
그리고 추가적으로 협객님들께서 보내주시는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겠습니다. 협객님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조선협객전 2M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소통해야지. 소통 안 하는 게임이 너무 많아.
자, 지금까지 조선협객전 2M이 어떤 게임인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랜만에 등장하는 우리 역사 게임이라서 그런지 저의 심장은 아직도 마구마구 뛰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게임 시장도 벌써 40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지만 돌이켜보면 한국의 역사 게임에 대한 기억은 손에 꼽을 만큼 매우 적은 게 현실입니다.
아, 그러니까 역사 전통 게임이라. 야, 이 그래픽 진짜 잘 표현했으면 좋겠다. 이게 되게 디테일하거든.
우리는 그동안 너무도 많은 또 국적을 알기에도 모호한 외국 판타지 게임에 마음을 뺏겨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laughs> 광역딜.
한국인이라면 한 번쯤 우리의 소중한 역사를 게임으로도 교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패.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저와 함께 조선협객전 2M의 흥미진진한 역사 속으로 빠져들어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전국의 수많은 협객님들 고맙습니다. 저는 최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선협객전2M 파이팅!
그래, 화이팅. 사전 예약 가면 지금 할 수 있거든? 사전 예약 해가지고 여기 보면 지금 뭐 주냐? 자, 엽전 100만 둔갑술 상자 5회. 둔갑술 상자가 뭘까? 이게 그거겠지? 직업 뽑기? 신수 R 5회, 마패 상자 5회. 마패가 뽑는 거겠고, 단군의 전투부저 이건 뭐 버프해주는 거고. 형들 나 알잖아. 게임 분석하면서 하는 거. 요거 준다고 하니까 일단 사전 예약 해놓고 기다려보자 형들. 나 왠지 도사로 할 것 같다 형들. 일단 도사로 마음을 굳혔는데 남은 기간 동안 또 나오는 정보 보면서 결정해봐야지. 도사 아니면 궁수 할 것 같아. 의원 할 수도 있고 의원. 의원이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이거 의원. 나도 이거 관련해서 좀 정보 줄 수 있는 거 있는지, 만약에 홈페이지에서 뭐 거래소나 그 다음에 뭐 랭킹 같은 거 정보 오픈하면 내가 또 게임 봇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잖아. 또 게임 봇 만들어서 형들 제공해 줄 수 있거든. 이런 거 좀 개발사가 해주면 좋겠다. 오케이 형님들, 또 다른 영상이 나오면 분석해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